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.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말씀을 기록하게 하셨어요. 약 천육백 년 동안 사십여 명의 사람들이 성경을 기록했어요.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다윗과 솔로몬, 선지자 이사야, 제사장 에스라, 목자였던 모세, 세리 마태, 어부였던 요한 등 다양한 사람이 성경을 기록했답니다. 또한 성경은 구약 삼십구 권, 신약 이십칠 권, 총 육십육 권으로 되어 있어요. 육십육 권이나 되는 책이 하나의 내용, 즉 예수님으로 연결되어 있답니다. 구약에는 하나님의 구원 약속이, 신약에는 예수님으로 인해 그 약속이 이루어진 내용이 담겨 있어요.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인 성경은 사람들을 가르쳐 주어요. 무엇이 옳고 그른지 알려주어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바르게 살도록 도와주지요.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, 곧 성경을 읽고 말씀대로 살아요.